확실히 스타는 스타야.
연대 나오는 애가 틀리긴 틀려.
오, 센스 있으세요.
오,
에?
아니,
<laughs> 센스 있으세요.
여기로 봐주세요.
뭐야? <laughs> 이거
건물 전체를 다 도배했네.
됐어?
사부곡으로.
찍었어? 나 잘 나왔어?
몰라.
봐야지.
<laughs> 뭐야 이거 어디 봐야 돼?
민숙이 오빠를 잘
<laughs>
양 기자님, 거기 저기
쳐다보고.
감사합니다.
아우 한 가지 여기가 일부 섭하라고 가운데 놓고 한번 더 찍어 드려라.
예, 이거 저 우리
아, 지금 막 저기 하고 있는데,
어?
보령 시장신문 인터넷 올라갈게요.
이거, 그러니까, 이걸
<laughs>
아니, 거기 한 번은 섭하잖아.
인터뷰 한번 해요.
가운데서 한번 찍어 드려.
아, 저는 괜찮아요.
아니, 같이 찍자.
괜찮아요.
예?
인터뷰라니까?
같이 한번 쓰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저는 괜찮은데.
여기.
신문에도 괜찮으면은 찍으시오.
뭐야? 이거 뭐야? 에?
그러면 정수기가
저기,
찍는 게야?
팔리나? 이게 정수기 일단
사장님이 이렇게 느끼시는 우리 양재기 좀 어떠세요?
아니, 저는
LG요, LG.
네.
3년 전부터 계속 따라다녔어요.
아, 양재기를?
예, 예.
아하.
하는 데마다 민숙 씨랑 동생이랑 가는
네.
펜으로.
데마다 다 따라다녔어요.
<laughs> 펜으로?
그럼 올 여름에 어떻게 합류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좋죠?
네. 낮에만 장사하고 저녁에 그냥 그쪽 합류하는 걸로.
네.
에이, 그건 아니고.
아니, 12시부터 합류하는 거야.
아, 신랑이 제 후배야. <laughs>
그냥 영업 끝나고.
아, 새벽 2시간도 오케이.
예.
예. 야, 근데, 뭐, 각설이 후계자들은 인물 볼 거 없잖아?
아, 휴게자가 너무 많아, 그래서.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이분.
아니! 얘도 그 무진장 따져요.
아, <laughs> 그래.
얘는,
우리 잘라요?
어?
아니, 우리 이 정도 인물이면 괜찮지
아,
아니, 근데,
않나요?
아.
키가 딱 조합이 맞아가지고,
이분은 얘기하는데 이게 좋아.
아, 키가 딱 좋네, 키가.
<laughs> 예.
근데 살이 많이 빠졌어요.
예.
예, 좀 빼고 있어요.
얼굴이.
키 때문에 합격하실 것 같다.
예, 그래도 후배 가게니까, 아까 가다가 아니, 우리 남편을 만났는데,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주 무대는 바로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자르는 거, 뭐 이렇게, 뭐 이게 이제 청소, 뭐
아, 자. 아,
하하!
타다
청도 없어.
괜찮죠.
<laughs> 뭐냐.
그거 한 5년 해야 그래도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오늘 어땠어요? 기분 좋아요?
예, 예, 우리 양 대표님 때문에 좋은 데 와서 잘 만나서 좋습니다.
예. 아, 이게 소주 한 두 병 먹으니까.
또 후배, 그리고 저 후배 신랑이 후배도만요.
예.
이게 아침에 여기 나가다가 만났는데, 예.
이게, 그지 후계자들은 널려 있구만, 어디 가도.
예.
<laughs> 그죠?
그렇죠.
뭐 약간지, 줄 서는, 예, 줄 서 있잖아, 벌써, 막.
맞아요. 아, 직업 괜찮은 직업이요. 예. 직업 괜찮아.
예.
왜 괜찮냐? 맘대로잖아. 여창사 맘대로.
아, 맞습니다.
<laughs> 여창사 맘대로. 예.
서비스 어떻게, 기분 좋은 날 맛을 한번 배주셔야지.
장사도 많이 되고, 아이, 대박 나세요.
아, 그럼 대박 날 것 같아요.
아니, 노래를 얼마나 잘하나?
응.
아, 그래서 저 사부곡 나오자마자
저기,
응.
CD를 샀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사고, 그리고 와서 계속 틀어주고
야. 너무 감사합니다.
노래 잘해요.
듣고 그랬어요.
예, 많이 좀 틀어줘, 많이 부르세요. 그, 사부곡.
앞으로 저기,
그리고 민숙 씨랑 노래방 가면 사부곡 10곡 계속 누르고.
예. 아, <laughs> 어떤지. 예, 저작권료가 조금씩 나오더라고.
이제 금순대는 거래처 다 바뀌었다.
<laughs> 예.
이거 완전히 금순대는 거의 오늘 부르다가 거의 바뀐 것 같아.
예.
아니, 사부곡 맛 좀 해주세요, 그냥.
예?
생으로.
뭐,
사부곡 한번 살짝 1절만 해주시고 가야지.
젊은 청춘 다 바쳐서 오로지 가족만을 위해 요런데
아우.
예.
기분 좋은 날이 또 좋잖아요.
그렇죠.
이리 들어오세요. 그냥 가지 말아요. 니캉,내캉 함께 마셔봐요. <laughs> 이거잖아.
<laughs> 생음악 다들.
예, 좋아요. 네.
아우, 나 여기가 가슴 갑자기 짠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상호가 막, 상호를 얘기를 안 했네.
네. 예?
상호를.
니캉,내캉 했잖아요.
그것만 했잖아요.
아, 니캉,내캉.
금방.
예.
니캉,내캉.
그렇게 저기, 갑오징어나 강재미, 뭐 다 드시려면, 니캉,내캉 오시면 되네.
예. 아, 아이, 장대기탕, 뭐, 동태탕. 예, 진짜 많이.
페이스북에 올려주시려나 보다.
다음에 한번 우리 샥씨랑 또 한번 올게요. <laughs> 같이 오시죠, 뭐. 우리 샥씨 인삼 장사하니까 인삼 좀 많이 좀 팔아주세요.
예.
<laughs>
아시죠? 요번에 설 때 홍삼 30만 원, 아니다, 40, 50만 원 써요, 제가.
아, 그래?
캬.
그러니까 선물 세트를 다 돌렸어요.
아,
그러니까 민숙 씨하고
감사합니다.
진짜 숨어있는 팬이었었네.
눈물난다고.
어, 그러니까, 앞으로 열심히, 아유, 여장사는 아니고,
엿장사 후계자 자격이 된다, 무조건. 저기요,
아, 청소 오늘.
가게 잘 하고, 우리 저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저기, 돈 벌어놓으신 거, 저기 적금 들지 마시고, 그냥 물건 다 사가지고 조지는 걸로 그냥 <laughs> 그동안 벌어놨던 거, 예? 다 그냥, 예, 웅재 그냥 여기다 투자를, 얘 믿고 따라가요, 그냥.
대박 나길 바래. 그거 뭐 남편이 뭐 잘 보는데 뭐.
아, 그럼 거기, 여기 쓰는 것은 다 웅재한테 물건 사가지고 돌리는 걸로.